입니다. 새강자의 노고지리뿔, 비녀형 옥불인 금강장사. 바로 공격적인 태세로 나오는 새강자. 자세를 한껏 낮추면서 뿔각의 위용을 과시합니다. 밀어붙이는 새강자. 초반에 기선제압을 작정한 듯 화끈한 공격력을 과시하고 있는 홍소의 새강자. 되치기로 맞서는 청소의 금강장사. 앞다리를 굽히면서 최선을 다합니다. 청소의 금강장사. 일 라운드 초반 첫 만남부터 불꽃 튀는 접전을 시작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자세를 한껏 낮추면서 뿔끝을 활용해보는 새강자. 측면으로 돌면서 균형을 다시 잡는 금강장사. 자세를 한껏 낮추는 새강자입니다. 아무래도 뿔각의 중심이 더 높은 만큼 자세가 높으면 좋을 것이 없는 홍소 새강자. 새강자는 경북 고령 김상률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이에 맞서는 청소의 금강장사 경북 고령 김상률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새강자는 청도 이승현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자, 뿔치기 들어가 봤던 금강장사, 밀어붙이는 새강자, 밀어붙이는 새강자, 되치기를 시도하는 금강장사, 약간 위기에 몰린 듯한 금강장사입니다. 뿔치기 비껴쳐보는 금강장사, 중앙 쪽으로 방향을 틀고 있는 금강장사. 일단 안전지대로 들어온 상황. 경기시간 이 분 삼십일 초 경과입니다. 잠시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비녀형 옥불이지만 뿔치기가 간판 기술. 비껴쳐보는 각도와 솜씨가 대단합니다. 밀어붙이는 새강자의 강력한 뒤치기. 힘을 보태주고 있는 양측 조교사들의 독려 또한 열기가 대단합니다. 방향을 안쪽으로 틀면서 다시 한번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금강장사. 상대를 확실히 제압할 돌파구를 모색 중인 듯한 양측 싸움수들. 비껴쳐보는 금강장사의 강도 높은 뿔치기. 정면으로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입니다. 다시 한번 힘을 모으는 듯한 양측 싸움수들. 사 분여 동안 수많은 공격을 주고받았던 홍소의 새강자, 청소의 금강장사. 뿔치기 시도해보는 금강장사, 거리를 주지 않는 새강자, 밀어붙이는 새강자입니다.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오 분 공일 초 경과되면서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물러서는 새강자. 네, 홍소의 새강자가 깨끗하게 물러서면서 경기 종료됩니다.